여러분, 놀라운 소식 들으셨나요? 늙은 세포가 젊어진다니 이거 완전 과학계 발칵 뒤집힐 일 아니겠어요? 한국 연구진이 드디어 해냈다는 소식입니다. 자세히 알아볼까요? 고령화 시대 건강하게 오래 사는 건 모두의 꿈이죠. 한국생명공학연구원 같은 곳에서 노화치료 연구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다는 사실 몰랐다면 지금부터 주목해주세요. 핵심은 바로 세포 회춘 기술, 늙고 힘없는 세포를 다시 젊게 만드는 건데요. 단순히 수명만 늘리는 게 아니라 진짜 건강하게 활기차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마치 영화 속 이야기 같아요. KAIST 조강현 교수님 연구팀은 이미 낡은 피부 세포를 젊게 되돌리는 초기 기술을 개발했대요. PDK1이라는 단백질을 억제했더니 피부 노화가 개선됐다는 거죠. 이 기술 화장품에도 적용될 가능성이 크다니 기대해도 좋겠죠? 서울대학교 박상철 교수님 연구팀도 늙은 세포 기능을 회복시켜 젊은 세포처럼 활동하게 만드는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죠? 최근 YTN 사이언스 보도에 따르면 세포 재생, 저항성 연구, 살아있는 세포 실시간 관찰 등 다양한 연구가 진행 중이라고 해요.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에서는 홍삼사포닌 성분인 RG3가 피부 세포를 젊게 만든다는 사실도 밝혀냈답니다. 물론 생활습관도 중요해요. 규칙적인 식사, 자연식, 제철 음식 섭취가 노화 속도를 늦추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니 오늘부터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 결론적으로 딱 이거다 하는 신물질 발표는 아직 없지만 한국은 노화 연구 분야에서 엄청난 속도로 발전하고 있다는 사실. 이 연구들이 우리 모두의 건강 수명을 늘려줄 날이 곧 오겠죠? 여러분도 기대되시죠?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 잊지 마세요.